안녕하세요. 집밥 오백칠 호입니다. 맛있는 토마토 닭고기 파스타 시작합니다. 볶음탕용 닭고기 일 점 이 킬로그램 준비합니다. 냄비에 닭을 넣고 물을 자작하게 채웁니다. 월계수잎 세 장, 생강청 한 큰술, 간마늘 한 큰술, 천일염 한 큰술 넣고 강불에서 끓입니다. 십 분 정도 삶아주세요. 찬물에 닭의 내장을 깨끗이 씻어냅니다. 꼼꼼하게 제거해요. 스파게티 면을 삶을 물을 올려줍니다. 물 일 점 오 리터 정도입니다. 물이 끓으면 올리브유 한 큰술, 천일염 한 큰술 넣고 스파게티 면을 넣고 칠에서 팔 분 익힙니다. 면을 익히는 정도는 취향껏 합니다. 양파 한 개 큼직하게 썰고 당근도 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웍에 올리브유 세 큰술 두르고 양파 넣고 볶다가 굴소스 두 큰술, 당근, 닭고기 넣고 살짝 볶습니다. 홀토마토 한 캔 따서 넣습니다.
물 오백 밀리리터, 닭고기가 잠길 정도로 넣습니다. 들어가는 양념 재료입니다. 생각보다 간단하지요? 진간장 일곱 큰술, 설탕 세 큰술, 맛술 세 큰술, 간마늘 세 큰술 넣어주세요. 오 분 정도 끓이다가 삶은 스파게티 면을 건져서 넣습니다. 국물이 면에 스며들고 걸쭉해지면 후추와 파슬리가루 솔솔 뿌리면 완성입니다. 여러분은 닭고기 순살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